음, 얘들아, 순, 순서 마지막 팔십구 번 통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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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이거? 아 진짜. 했지? 소영아, 몇 번?
이 번.
이 번 맞았습니다.
음. 자, 보자. 어, 약 이십이 년 전에 내가 처음으로 gifted, 재능 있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에 관심이 있게 되었을 때, 아, one thing that perplexed me, <clears throat> 나를 당황스럽게 했던 첫 번째 것은 existence, 존재였대. 밑줄 so called. 자, so called 하면은 뭐예요? 소위 이른바. 두 개 써봐, 두 개. What. 그 다음에 we도 되고 you도 되고 they도 돼요. 여기서 이 세 개는 막연한 사람들, 일반 주어다. 사람들이 부르는 것, call. 요게 소위 이른바. 그 다음에 이거를 수동태로 쓰면, 수동태로 쓰면 what is called, what is called. 외워? 소위 이른바. 소위 재능 있는 underachiever, 낙제생이죠. 낙제생의 존재였습니다. A 보자. This 동그라미. 이 미스테리. 앞에는 미스테리가 나와. 위에 미스테리 있니 없니? 어, 좀 애매하죠? 음, 일단 좀 보자. 이 미스테리는 풀렸습니다. 내가 몇 년 후에 수업을 들었을 때 실비아 박사님으로부터 어, preventing underachievement. 자, underachievement, 낙제. 낙제를 막는 것에 대한 수업을 들었을 때 일단 패스. 자, B 보시면 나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어, children with so much intelligence, 그렇게 많은 지능을 가진 아이들이, 여기 밑줄 형광펜, 그렇게 많은 재능을 가진 아이들, 이게 뭐 봤죠? 주어진 문장에 낙제생들 봤죠? 어, 재능 있는 낙제생들, 어, gifted underachievers 봤죠? 음, 더 보자. 자, 어떻게 그렇게 많은 재능을 가진 아이들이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어떤 상황? 그들이 그들의 공부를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 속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해하지 못한 게 미스테리죠. 그쵸? 어, 그래서 요게 처음에 오기에 더, 잠깐만.
아, 그치? 맞죠? 어. 요게 처음에 오기에 더 맞고, 얘들아, 이해할 수 없는 게 미스테리죠? 그래서 B 다음에 뭐가 오겠어? A가 오겠죠. 그 다음에 C의 she 동그라미, this 동그라미. C의 she는 누구니? A의 어, 실, 실비아 박사님이 되겠죠. 음, 실비아가 여자 이름이니까. This는 뭐니? This. This는 A의 두 번째 문장 봐봐. 어, 두 번째 문장에 어, 밑줄 the problem 되겠죠. The problem. 음, 읽어봐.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서 끝내고 혼동되기 쉬운 단어로 가는데 요건 좀 필기할 게 있다. 어, 필기해봐. 자, 오늘은 어근 두 개 정리하자. 첫 번째, tract. Tract 정리하자. 어, tract는 뭐니? Tract는 draw야, draw. 끌다. 자, 쭉 써볼게. 일 번. 쉬운 거부터 하자. 음, attract, attract. 에이티는 에이디의 변형인데 에이디는 to다 to. 자, 어디 어디로 끌어당겨. 그래서 말 그대로 끌다, 매혹하다. 알지? 두 번째, 여기 나온 거요. 음, contract, contract 하면은 con은 항상 together. 그러면 뭐야? 어떤 일을 함께 끌기로 약속해. 계약하다. 자, 두 번째, 무슨 뜻? 얘들아, 풍선 상상해, 풍선. 풍선 안에서 함께 끌어당겨. 풍선이 어떻게 돼? 수축되죠. 수축되다.
근데 조심할 게 있다. 요거랑 요거랑 명사형이 다르다. 계약은요, 똑같습니다. 아, 물론 발음은 달라져. 명사일 때는 강세가 앞에 오죠? 어. 그래서 contract, contract 하면 계약이야. 근데 수축은요, 이게 아니라 contraction이야. contraction. 음, contraction. 이게 수축이야. 조심해. 세 번째. 뭐야, 이거 배터리가 없나? 에이. 잠깐만. 내가 충전기 안 갖고 왔나? 아이씨. 충전기 위에 있나 보다. 잠깐만, 이거, 이거부터 하자. 자, 세 번째는, 어, distract, distract. Dis는 그 먼, 어, distant, 거리, distance 할 때 dis야. 어, 무슨 뜻이야? 멀리, 따로따로, apart의 뜻이야. 자, 사람의 정신을 멀리 끌어당겨 주의 산만하게 하다가 되겠죠? 사 번이요? 음. 자, abstract 하자. abstract. 어, abs는요, s는 발음상 붙은 거고, ab은요, 뭐뭐로부터 멀리의 뜻이야. away from이야. away from. 아, 그래서 얘들아, 정상적인이 normal, 비정상적인은 뭐니? abnormal. 알지? 정상에서 멀리 벗어났어. 그래서 비정상이죠? 그 다음 끌어당겨. 그럼 뭐야? 뭐로부터 멀리 끌어당겨. 추출하다의 뜻이 있고요. 명사면 추출도 되고 어떤 내용의 핵심만 추출해. 요약, 핵심이란 뜻도 있어. 그리고 형용사로 쓰이면 알죠? 추상적인이죠.
물론 명사나 형용사일 때는 강세가 앞에 온다. Abstract, abstract. 강세가 앞에 와. 동사일 때는 abstract 뒤에 와. 그 다음에 안 한 게 뭐가 있냐? Ex 붙여봐라. Ex. 어, extract, extract. 뭐니? Extract. Ex는 out이죠? 바깥으로 끌어당겨. 어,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뽑아내다, 추출하다가 된다. 음, 이렇게 다섯 가지요. 어? 춥지? 어. 근데 리모컨 어디 갔냐? 리모컨 여기 있다. 참 이상하다. 내가 하나, 하나 끄자 그냥. 야, 얘들아 잠깐만. 방에 내가 충, 충, 충전기를 놔두고 갔나 보다. 위에다가. 컴퓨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방을 좀 열고 있어.
맞아? 어, 얼마야? 삼 피, 이, 맞아. 마이너스 피 이걸 알아야 되겠다. 이해되는 삼 피 비잖아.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고 이걸 갖다 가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삼 피. 이게 신기한 거. 굉장히 신기한 거. 매번 그림은 나오는데 원래는 보통 어느 상태냐면 자기가 어쨌든 간 어쨌든 다 기저결과는 결과는 뭐야? 피부분이 둘이야. 무조건. 뭐 핏가만 달라지는 거잖아. 아니? 만약에 이 피부분인데 이게 감소하면 마이너스 앞으로 가면 되는 거고 당연히 뭐 맞아? 어? 맞아? 여기 얼마야? 이거 뭘 쓰냐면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똑같은 거야. 이게 얼마야? 플러스 이 마이너스 피잖아. 여기서 이거 얼마야? 삼 피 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얼마야? 삼 피 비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워낙 심하게 시작하니까 약간 눈치를 풀어주고 특히 또 우리나라는 내신 등이 더 높다는 거예요. 뭐 쌤 시작은 더 뭐하고 워낙 문제가 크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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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에어컨 안 꺼져. 아, 씨. 아, 아니, 떨어졌어.